네, 안녕하세요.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참 이 지난주에 결과는 삼 승 삼 패지만 팬 여러분들께서 또 피로도가 상당히 좀 있으셨던 그런 한 주였고 좀 힘들었던 그 월말과 월초 사이에 우리가 지난달에도 그랬지만 그 구간을 좀 겪고 있는 상황에서 타격감도 많이 떨어졌고 최하위 키움에게 두 번이나 졌고, 하지만 역시 어, 이 위와는 한 게임 반차를 유지했다는 거, 승률 방어에는 성공을 하면서 우리가 또 복귀 자원이 지난주에 장현식 선수를 시작으로 또 속속들이 돌아오면은 순위 싸움에 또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장현식 선수의 복귀만으로도 지금 필승조가 굉장히 좀 든든해졌죠. 어, 실제로 토요일 경기에서 어, 박명근 선수나 또 장현식 선수나 이렇게 계속해서 추격을 하기 위해서 필승조를 써도 어, 그 다음 경기에서 물론 큰 점수차가 나서 불펜들을 많이 아꼈지만 김진성 선수가 등판을 할 수가 있었고, 마지막에 또 점검 차원이지만 유영찬 선수가 올라왔고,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계속 필승조를 나누어서 운용할 수 있을 정도로 다른 팀들은 지금 필승조가 엘지 트윈스보다 더 힘든 상황이거든요. 근데 우리는 그동안 잘 버텼기 때문에 선수들이 돌아오면은 무조건 시너지가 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오늘은 야구가 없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엘지 트윈스의 간단한 소식들과 또 지난주 엠브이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구 없는 월요일 일단 순위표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현재 예순네 경기를 치른 엘지 트윈스 삼십팔 승 이십오 패 일 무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시즌 절반이 눈앞이에요. 어, 백사십사 경기의 페넌트레이스, 그 절반인 요 칠십이 경기, 어, 요 칠십이 경기를 곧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팀당 이제 모든 팀이 육십 경기 이상을 소화를 했습니다. 엘지 트윈스는 현재 이 위 한화 이글스와 한 게임 반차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고 육 할 승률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한화고요. 한화가 또 일요일날 폰세가 나오고도, 어, 끝내기 패배를 당했습니다. 한화가 이 위, 삼 위는 롯데인데요. 롯데는 이제 선두와는 세 게임 반차고 이 위 한화와는 두 게임 차죠. 예, 롯데도 좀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두산전 위닝 시리즈를 따내면서 다시 좀 분위기를 탔고, 이어서 사 위 삼성, 오 위 케이티, 육 위 에스에스지 이렇게 롯데 뒤를 따르고 있는데 삼 위 롯데부터 사, 오, 육 위까지 모두 반게임 차예요. <laughs> 시리즈가 한번 끝나면 이 삼 위부터 육 위까지는 뒤집힐 수 있습니다. 또 에스에스지 뒤에 기아가 있는데 기아도 에스에스지와 한 게임 차면은 아직까지 중위권 도약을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예, 그래서 참 엘지 트윈스가 뒤를 돌아보면 안 되지만, 어, 선두를 계속 유지해야 하지만 돌아보면은 여러 팀들이 줄줄이 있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다시 엘지 한화 롯데의 삼 강, 어, 구도가 다시 일, 이, 삼 위로 세팅이 됐지만 이 위 밑으로는 정말, 어, 어떤 팀이 삼 위에 올라갈지 어떤 팀이 육 위 밑으로 떨어질지는 모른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엘지 트윈스는 이번 주에 에스에스지를 홈에서 만나고 또 한화를 원정에서 만나는데 글쎄요, 어, 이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 일단 winning을 해놔야 한화전에 조금 어렵더라도 우리가 어, 선두 싸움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에스에스지전을 먼저 위닝 시리즈 이상 하지 못한다면은 한화의 추격을 허용할 수 있고, 한화의 추격 혹은 순위표가 바뀐 상황에서 대전 삼 연전을 치르는 거는 저는 굉장히 위험 부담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무조건 주중 삼 연전 위닝 시리즈 해줘야 되고요. 어, 주말에 또 한화를 만나러 내려가는데, 지난번에 이 대전 신구장에서는 선수들이 자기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월말에 타격감이 떨어져 있기도 했고 한화 선발 투수에게 완전히 밀렸는데, 어, 이번 맞대결에서는 반드시 또, 어, 신구장에서의 첫 승 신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야구 없는 월요일 엘침마당 계속 함께 하시고 있는데요. 이제 팀 소식과 주간 엠브이피를 뽑아보는 시간인데요. 일단 팀 소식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강동우 타격 코치가 엘지 트윈스에 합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. 한화 이글스에서 타격 코치를 맡고 있었고, 지금 강동우 타격 코치의 역할은 일단 퓨처스 팀에서 특히나 이 잔류군 요쪽에서 이 퓨처스 경기에 안 나가고 이제 재활을 하거나 또 현역으로 복무를 했다가 복귀하는 선수들, 또 퓨처스에서 슬럼프에 빠진 유망주 선수들이 합류하는 데가 이제 잔류군이거든요. 시합 안 뛰고 훈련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시합 나갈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. 여기서 유망주 타자들을 조금 육성할 예정이지 않나. 강동우 타격 코치는 제가 뭐 두산이나 한화 시절 평가를 좀 봤는데 이때 선수들을 굉장히 많이 좀 키워냈다. 육성에도 능력이 있고 또 타격 이론이 굉장히 트렌드를 좀 따라가고 있다. 그래서 타격 지도나 뭐 데이터 보는 거, 선수 육성 두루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타격 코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엘지 트윈스에는 이제 막 군대에서 복귀하는 야수들이 굉장히 많고요. 또 퓨처스에도 많은 유망주가 있기 때문에 타격 지도 파트에서 이 황병일 타격 코치와 함께 조금 더 어, 퓨처스 타자들을 뭐 우타자는 황병일 코치, 좌타자는 강동우 코치 이렇게 나눠도 되고, 더 거포형에 가까운 스타일은 황병일 코치가, 더 컨택이나 조금 중장거리 유형에 가까운 선수는 강동우 코치가, 이렇게 해가지고 타격 부분을 지도하는 파트에 있어서 좀 더 어, 세밀한 분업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강동우 타격 코치 환영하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 또 기사로도 소식을 접하셨겠지만 신인 추세현 선수가 타자 전향을 시도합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원하셨고 저도 조금 투수 쪽으로 뭔가 다른 신인 선수들은 금방금방 던지고 성장세가 보여서 추세현 선수를 기다리고 있었는데, 이 추세현 선수가 최근 면담을 통해서 타자 전향 의사를 내비쳤고 구단이 받아들이면서 이제 삼루수, 어, 유격수, 원래 이 선수가 삼루를 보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내야수 쪽으로 다시 갑니다. 경기상고 시절에 삼루수와 투수를 겸업을 했는데 그때는 사실 삼루수의 비중이 더 높았어요. 예, 고삼 시절에 타율은 이 할 칠 푼 구 리지만 오피에스가 영 점 구이칠, 거기다가 발도 빠르기 때문에 스무 개의 도루를 기록을 했습니다. 주말리그에서. 그래서 어, 두 개의 홈런도 있었고, 사실 방망이로 봤을 때는 뭐 지금 어, 타자 전향한 지가 어, 프로에서 굉장히 짧지만 그래도 금방 어, 타자를 안 해오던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, 타자를 고등학교 때 했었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사실 이 재능은 투수로서 뛰어나다지만 일단 본인이 타자를 원하고 또 투수로서 재능이 있어도 그를 키워내는 시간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, 당연히 이 투수로서 메이저리그에서 신문조 정도 왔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아마 다른 구단에 갔어도 투수로서 한번 먼저 시도를 해보는 과정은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타자로서의 가치도 충분하다는 거, 어, 본인이 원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해서 퓨처스 경기에서 내야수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팀 소식은 상무에 지원한 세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. 현재 엘지 트윈스는 세 명의 선수가 상무에서 군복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정용 선수, 이제 전역이 정말 얼마 안 남았고요. 어, 이재원 선수는 올 시즌은 볼 수가 없습니다. 십이월에 전역입니다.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되고, 정지현 선수가 이제 들어간 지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또 상무에서 게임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지현 선수도 또 군생활을 하고 엘지 트윈스에 이제 아마 내년 정도 끝나고 돌아올 텐데, 이번에 지원한 선수는 총 세 명입니다. 투수 허용주, 포수 김성우, 외야수 박관우 선수가 상무에 지원을 했고, 이 고등학교 시절에 박관우 선수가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. 사 할 쳤거든요. 그래서 상무 지원을 할 때 고등학교 때 성적이 이 서류 전형에서 점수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외야수를 놓고 외야수 티오 중에서 가장 지금 점수가 높은 편에 속하는 게 박관우 선수거든요. 그래서 체력 테스트만 어, 떨어지지 않고 잘 어, 다른 선수들의 기록과 좀 비슷하게 간다면은 어, 세 명 중에 합격이 가장 유력한 선수고, 김성우 선수는 포수 한 명을 뽑는데요. 이 포수 티오에서 두산의 류현진 선수랑 경쟁을 합니다. 둘 다 유이십삼 국가대표 가산점 경험이 있고 또 둘 다 퓨처스리그의 성적이 엇비슷하고, 그러기 때문에 어, 서류 점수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해요. 그래서 아마 뭐 체력이라든지 다른 부분에서 좀 갈릴 것으로 보이고, 그래서 김성우 선수도 좀 갔으면 좋겠어요. 포수가 두 명이면은 선발에 여유 있을 텐데 한 명을 뽑아서 어, 경쟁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고, 허용주 선수는 상무 합격 여부 살짝 불투명합니다. 왜냐면은 이 선수가 어, 고등학교 때보다 프로에 와서 더 두각을 좀 드러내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. 하지만 이천삼 년생으로 아직 조금 어, 더 하고 가도 된다는 점, 음, 기회가 많기 때문에 허용주 선수는 뭐 이번에 떨어지더라도 계속해서 퓨처스나 또 일 군도 한번 밟아봐야죠. 그런 경험을 좀 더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늘 순서 이 주간 엠브이피, 지난주에 활약했던 선수들 뽑아볼 텐데요. 문성주 선수 야수 쪽에서는 뽑았습니다. 지난주 여섯 경기에서 사 할 삼 푼 오 리의 타율 오피에스 일 점 영팔사를 기록을 했습니다.
어마어마하게 타격 페이스를 끌어올렸는데 특히나 이 이 주 전에 문성주 선수가 일 번 타순에서 정말 좀 부진했거든요. 근데 이제 일 번 타순에서 내려오니까 더 잘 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 확실히 좀 문성주 선수가 컨택이나 출루에 강점이 있어도 기록적으로 보면은 일 번에 드는 게 맞는데 또 선수마다 이 선, 사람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타순을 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올 시즌에 문성주 선수가 일 번에서 서른일곱 타석 소화를 했는데 일 할 이 푼 구 리로 굉장히 부진했습니다. 하지만 오 번 타순에서는 타석수는 적지만 오 할로 잘 쳤고요. 육 번 타순에서는 서른여섯 타석에서 삼 할 육 푼 칠 리를 기록했거든요. 예, 그래서 박동원 선수가 조금 주춤하기 때문에 아마, 어, 클린업은 오스틴, 문보경, 문성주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. 예, 그러면서 이제 박동원 선수가 육 번에서 쳐주면은 또 페이스가 올라오면은 박동원 오 번, 문성주 육 번 치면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어, 박동원 선수나 오지환 선수나 타격 페이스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가 클린업에 좀 붙어서, 예, 클러치에서도 좋은 모습, 좋은 컨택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주간 엠브이피 투수는 역시 이 선수를 안 뽑을 수 없습니다. 지난주 두 경기 이 승 평균 자책점 제로의 송승기입니다. 두 경기에서 무실점한 것도 중요한데 단 세 개의 피안타밖에 없었습니다. 상대 타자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송승기 선수의 피칭이 있었고 현재 칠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공입니다. 사실 폰세가 이 부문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었지만 일요일 경기 좀 많이 실점을 하면서 송승기와의 격차가 얼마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평균 자책점 리그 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아직 시즌은 길지만 지금 신인왕을 두고 또 케이티의 안현민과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. 안현민 선수도 뭐 우리가 송승기 선수가 꼭 타야 되지만 기록이 만만치가 않거든요. 벌써 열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송승기의 다승이냐 안현민의 홈런 구도냐 요게 형성이 돼 있는데 사실 안현민이 뭐 한 이십 개, 삼십 개씩 치고 송승기도 한 십 승 이상을 하면은 둘이 비슷하거든요. 그러면 이 송승기 선수 지금 평균 자책점 삼인데 혹시라도 계속해서 상위권에 머무른다면은 이거는 송승기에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송승기 선수가 또 스토리가 있잖아요. 어, 하위 라운드 출신의 또 팔십칠 순위 지명된 선수가 또 신인왕을 노리고 있다는 거 상당히 대단하고, 뭐 물론 안현민 선수도 취사병 현역 복무에 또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어, 두 선수 정말 선의의 경쟁으로 시즌 끝까지 경쟁을 했으면 좋겠고, 송승기 선수가 조금 더 잘해서 신인왕을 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엘침마당 월요일 순서 마칠 시간입니다. 오늘 또 다양한 이야기들로 야구 없는 월요일 채워봤는데요. 일단 저녁에는, 어, 이천이십오 퓨처스 이천 리포트 시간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